여러분, 물소리만 들어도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지 않아요? 제가 집 앞에 천변에 나왔는데요. 비가 와서 그런지 물이 이렇게 많아졌어요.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가만히 앉아서 인상을 찡그리고 계시다면 제 웃음소리를 듣고 같이 한번 웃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웃음 준비 시작! <laughs> 10초 이상을 웃으셔야 돼요. 자, 더 같이 웃습니다. <laughs> 자, 기분이 조금 풀리셨나요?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 <laughs>